이것이 정신물질이 개념이라는 걸 언제 알게 되느냐 하면은 수다원 얻기 바로 전쯤 되면은 이렇게 명상을 하고 앉아 있잖아요. 그 아눌로마 단계까지 가잖아. 그 아눌로마까지 안 가도 쌍카루페카 단계 정도서부터는 여러분이 이렇게 앉아 있잖아요. 그럼 몸이 보이질 않아요. 몸도 하나의 개념이기 때문에 이렇게 앉아 있을 때 몸이 느껴지지 않아. 보통은 앉아 있으면 내 몸이 느껴지죠. 뭐 무게감이라던가 형상이라던가 느낌이라던가. 근데 이제 쌍카루페카 단계에서부터 아눌로마 단계까지 가면은 앉아있을 때 몸이 느껴지지 않아요. 멸에 가까워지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멸에 들어가면 정신물질이 깜빡 사라지잖아. 그러니까 이런 것이 이렇게 분석적으로 안 가더라도 환이라는 것을 뭐 그냥 알게 되는 거지. 그래서 내가 이렇게 강조하잖아요. 이렇게 혼란스러운 시기에는 일단 수다원부터 얻고 봐라. 어? 이게 첫 번째 보험인 거야. 이게 백신인 거야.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